가장 큰 판. 한게임 포커 클래식.
남현이 어서와라. 항엔터잖아, 항엔터. 아닌가? 큐잭?
Check.
이 새끼들이 큐잭 이야!
Bet.
큐잭인데 어떤데?
Die.
안 좋으면 뒤져.
Call. Die.
에이스 있는 척 이어가 어떤데? 너 에이스 있어?
Bet. Call.
나 큐 맞았는데 맥스 어떤데?
Max.
뭔데? 아. 큐바! 야! 야, 역전했어! 에이스킹 이겼어! 큐바! 잭텐, 아, 난 잭텐이 좋더라.
Check.
차라리 잭텐.
Die.
같은 그림은 더 좋겠지만.
Call. Max. Die.
어? 야, 한번 가자. 이거 한번 가자, 잭텐으로. 이거 에이스 애들이잖아. 나 양차, 양차. 뜨면 내가 먹는다. 아, 이거 떴으면 내가 다 먹는 건데. 아. 소심하게 안 놀아요. 여러분들 또 재미를 주기 위해서 시원하게 시원하게 놀게.
Die.
2억 방에서 놀게요. 여러분들. 배팅 금액이 2억입니다. 내는 돈이. 어?
Max.
Call. Call. Die. Call.
어? Nice 11억. Nice! Max!
Max.
콜.
콜, SQ, 킹팔? 에이스 아이, 에이스 끝! 꺼져. 20억. 기다려봐.
Max. Max.
콜.
Max 올인!
Max.
킹7로 가자.
Die.
Call. Call.
콜.
7 받았다. 됐어, 됐어.
Check. Check.
야, 얘한테만 안 지면 돼.
Max.
얘 한시 에이스킹 얘한테만 안 지면 돼. 70! 싹싹해! 20억! 나가, 나가, 나가!
파프리카 TVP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35억!
시오더.
7번! 자, 여러분들 이제 길드전이 여러분들 오픈이 되었는데, 저도 솔직히 지금 길드전이 열리고 나서 지금 처음 키는 거거든요. 한번 저도 한번 탐색 좀 해볼게요. 어떤 건지. 길드전 시작 후 4인 이상인 방에서 길드 소속 인원이 포인트를 획득하면 길드전 포인트로 적립. 따라서 꼭 해당 점령 채널에서만 플레이할 필요가 없고 해당 종목으로만 플레이할 필요도 없다.
근데 우리 같이는 못하는 건가? 아, 근데
아니 뭐 같이 해도 상관없는데 흩어져서 그냥 게임해도 된다. 야, 게임 시작해.
해야 돼 그럼.
아.
네.
자, 포인트 한번 올려볼게요.
간다.
내가 우리 또 길드
Check.
아, 내 아바타 끝났다.
장으로서
Die. Die.
나 여기서 싱가포르에서 놀아볼게.
저 돈 다 잃었어요.
Check. Check. Check.
충전해 그럼.
Bet.
<laughs> 선생님, 길드원이 돈을 자꾸
Die. Check. Check.
Check good.
잃는데
Check.
이거 해볼까?
도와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4, 5, 6, 7, 8, 9. 아,
Die.
나 킹 먹었어.
킥 받았다. Nice. 5억.
Bet.
일단 체크.
와, 방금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13억 먹었어. 야, 여기 무조건 진짜.
콜.
어? 나 에이스 맞았는데?
체크.
나 돈 다 잃었어.
나 에이스 맞았는데?
Bet.
구원피 어디서? Nice! 44억! 그러니까 이게 그거야.
언제 빨리.
오케이, 70 또 들어왔어.
K, Q.
아, 기다려봐. 너 max. 아, 기다려봐.
거예요, 이
너 뭔데?
콜. Die.
아, 뭔데?
콜.
콜.
너네 뭔데 다? 나 77이야.
얘들아.
제발 안 뜨면 내가 다 가져간다.
무서운데.
Nice! 250억! 싹쓸이! 자, 잠깐만 쉬는 타임. 얘들아, 250억 됐다.
250억?
250억. 기다려봐.
역시 점사단 수장!
어떻게 했어?
근데 얘네들 뻥카에 자꾸 속는 애들이어가지고.
양차 떠라. Nice, 맞았어. Come on! <laughs>
우와, 일단 뭐 좀 해본다.
체크.
10억.
잃을 게 없는 사람이야.
잠깐만, 이거 괜찮은데? 잠깐 패 좋은데?
다시 도전, 다시 100 불린다.
잠깐만, 이거지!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아씨!
<laughs> 야, 빵이라는 왜 자꾸 욕하는 소리만 들리냐? 쟤 망했나?
Die. 콜. 콜.
아, 콜 한번 가자. 판때기 크다.
One pair로 간다.
Nice!
체크. Max.
들어오던지.
체크.
기다려, 기다려.
나 너무 잘 되는데?
콜. Die.
잭잭이 들어오는데? 잭보?
기다려.
체크.
왜 이렇게 잘 돼? 5억만 찔러보자.
체크.
10억만 찔러보자.
Bet.
5억으로 계속 따라오네.
열어보세요.
잠깐, 뭐야? 한두 총알은 뭐야?
1만 원 벌었어.
긁어 모아, 긁어 모아.
야, 근데 우리 지금 등수 많이 올라가서 좀만 더 해보자. 근데 이건 내가 다 올린 거네. 와, 얘네들은 진짜 쓸모가 없네. 야, 뭐야 이거 티셔츠. 한게임 포커. 아, 콜.
콜. Die.
1대1은 3-3 할만하잖아. 와, 이건 할만해. 3봉 게임 끝. 프라우스 44억. 5대5야 이거는. 3 come on! 뭐야 flush! 아, 뭐야! 5 5피! 아! 아! 씨! 코인 좀 풀어줄게.
20등까지 올려보자.
체크. 체크.
아, 패 좋았는데. 아. 흐름을 방해해. 아.
잠깐만, 클로바, 클로바, 클로바.
너 짜증나네. 네가 에이스 있으면 인정할게.
체크.
헐.
와!
아, 제발.
콜. Die.
콜, 에이스 4.
콜.
Nice, 에이스 4 폴! 기다려봐.
체크.
아, 좀 아쉽네.
콜 맞다. 치지 말고.
아,
체크. Bet.
배트질 받아만 먹어.
Die.
다이아!
콜.
아, 체크만 해.
체크.
자, 가자.
Bet.
5억 콜! 다이아! 그렇지!
아, 별론데?
10억?
Bet. 콜.
아!
아이.
107억 됐어, 얘들아!
보류원인데?
100억 됐어.
어? 100억 됐다고?
진짜? 107억?
기다려봐. 아.
거짓말!
야, 우리 포인트 7등 올라갔어, 방금. 내가 지금 점수 엄청 올렸어.
어, 진짜?
와, 미쳤다.
우리 31등이야.
와, 미쳤다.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우리 길드 31등이야.
Die. Die.
Max 콜 따줄게.
콜. Die.
체크, 체크.
잭 맞았다.
이름이라도 해보자.
체크, 체크.
잭, 아, 잭 트리플 나 가져와.
체크.
와, 쟤 에이스킹이었는데 나 잭잭으로 먹었어. 200억!
92. 200원?
200억 됐어, 200억 됐어.
와, 200억?
아니,
아!
너 A 있어? 없잖아, 콜.
콜.
나 킹 9야, 니 킹 2지. 나 킹 9 투피 가져와. 플러스 44. 아니, 없는데 니 치는 게 눈에 뻔히 보이잖아.
뭘로 먹을라나? 직관승? 직관승?
아, 근데 여기 판돈이 너무 작다.
킹 맞은 거야?
나 때문인가?
아니, 킹 맞았어? 까봐. 아, 맞았네.
그러면
나이스 잭사!
에, 내가 충전을 해올게.
플러스!
해본다고?
자, 우리 랭킹 좀 확인해보자, 길드. 많이 올라갔을 텐데, 나랑 게임 많이 해서. 오늘 30등까지 찍었네, 오늘.
에이, 나 잠깐만. 오.
3만 포인트 올렸네.
아, 근데 잠깐만.
에라이.
야, 내가 오늘 그래도 7,000 포인트 올렸네. 링고 오늘
오늘,
아.
970포인트. 빵이나 600포인트. 와, 진짜 쓸모없다.
아니, 아, 오늘은 둘이서.
아, 오늘 둘이서 합니다.
콜.
와, 안 뜨냐, 설마?
빙.
5억.
Bet.
그렇지! 돈칠기사!
Max, max.
어?
콜. 콜.
아! 싹싹이! 예이스포! <laughs> 나 아삼으로 다 먹었어. 아, 근데 어차피 반반이긴 한데.
아, 죽어야 될 것 같아.
콜. Die.
8 맞았네. 어? 포플에 8 맞았다. 이러면 개 좋은데? 페어? 투피도 이거 콜 따야 되는 거 아니야? 형들?
님들 들어오세요.
가야지, 이거는 뭐.
진짜 발라줄란게 프로 come on.
끝났잖아. 내가 먹었잖아. 44. 그렇지, come on. 패가 너무 좋았어.
어땠어? 나 고민하는 척.
야, 8등 올라갔어. 방금 내가 맥스질 해가지고.
Bet.
콜. 잭텐 나왔어. 기다려봐, 너.
Die, die, die.
오케이. 나 양차야. 그림의 양차야. 10억.
Bet. 콜. Max.
콜. 한 장. 마지막. 그림의 양차. 그 양. 그림, 그렇지. 왜 깝쳐? 나 그 양인데. 떠야 되는 카드가 얼마나 많은데. 이제 끝났고. 여러분들 또 한게임 포커 클래식 여러분들 좀 프로모션은 오늘 또 마지막 날인데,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주시고, 이것도 여러분들이 심심하실 때 편하게 하실 수 있는 휴대폰으로 할 수 있는 휴대폰 모바일 게임입니다.
아, 이거 소리 줄여도 그거네.
여러분들 한게임 포커 클래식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도 정말 재밌었습니다. 아무튼 뭐 너무 재밌었고요. 오늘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재밌었습니다. 예, 길드 탈퇴하지 마세요.